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나요?
お元気ですか?
Wie geht's?
이 방송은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이주민 예술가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일본 출신이 아마리미호 음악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독일에서 온 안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 우리 가운데 앉아있는 마르타입니다. 한번 자기 소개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탈리아에서 온 마르타라고 합니다. 30살이고요. 한국에 산 지 이제 7년 정도 됐고, 한국에 처음 왔을 때 2016년이었는데 그때 1년 반, 거의 2년 같이 고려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공부했고 한국어를 조금 배웠다가 2018년에 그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지원해서 석사과정 연출 전공 입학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2023년에 2월 때 졸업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역시 한국에서 오래 산 티가 나네요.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엄청 길게 잘하네요. <laughs> 다른 분들 이제 막 되게 짧게 <laughs> 출신 국가만 얘기를 하는데 <laughs> 자기소개 많이 한 티가 나네요.
좀 더 그래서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이 방송은 그래서 이주민 예술가를 초대하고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 마르타님은 그러면은 뭐를 하시는 분인데?
아, 아, 음. 영화 감독?
저 영화 감독 되는 거 꿈이죠.
음,
지금까지 그냥 단편 영화만 찍었는데
음,
네.
뭐.
음,
단편화를 찍으셨나요?
네, 단편 영화 학교에서.
아, 네.
음,
아, 학교에서.
음.
와, 역시 지금 너무 눈에 힘이 있어서 제가 <laughs> 어떻게 받으면 돼.
<laughs> 아, 근데, 근데 석사 과정은 연출과로 했으면 이탈리아에서 어떤 전공했어요?
아주 멋지네요.
저 이탈리아에서 대학교 때 영화 이론 전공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사실은 filmmaking에 대한 별로 경험이 없었고 그냥 이론만, 그래서 영화상, 영화 역사 이런 건 공부하다가 한국에 와서 처음은 조금 filmmaking, 그래서 진짜 영화 현장에서 나오고 좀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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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리도 맨날 받은 질문인데 왜 하필 한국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한번 물어봐야죠. 다들 궁금할 것 같으니까.
맞아. 근데 웃긴 이야기 하나 줄까?
음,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진짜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근데 왜 한국에 왔어요?
음,
공부하러 왔어요. 근데 왜 한국?
음,
근데 이제는 뭔가 BTS, 봉준호 이렇게 한국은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이 걸린 이 나라 돼서 이제 안 물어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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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많이 바뀌었죠.
아, 공부 많이 바꿔서 아, 공부, 아, 그렇구나.
맞아요.
<laughs> 그냥 끝.
음,
그래서 어쨌든 제가 뭐 대학교 한국에 오기 전에 대학교 다녔을 때 뭐 졸업하고 나서 무조건 해외 교육하고 싶었는데 사실은 그때는 뭐 여러 나라에 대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떻게든 한국 영화 보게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한국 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국 영화에 대한 조금 더 알고 싶어서 그 졸업 논문 한국 영화에 대한 쓰고 싶었어요.
음, 음.
쉽지 않았는데 <laughs> 별로 쉽지 하나도 쉽지 않았는데 졸업 논문은 한국 영화에 대한 썼고
어떤 한국 영화?
왜냐하면 저희 대학교 때 그때는 사실은 뭐 한국이나 아니면 그냥 아시아, 동아시아 영화상 이런 과목 하나도 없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같이 해주실 교수님 찾기 쉽지 않았고, 그래서 그거 하게 돼서는 그 사실은 미국 역사, 영화 역사 교수님한테 가서 제가 그 한국 블록버스터이랑 미국 블록버스터 약간 비교하는 논문 쓰고 싶은데 <laughs> 교수님이 like <laughs> 그래서 근데 뭐 제가 준비 많이 해서 오케이 뭔가 looks like you know what you're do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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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오케이 써봐.
음. <laughs> 알아서 해.
알아서 해. 그래서 써봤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제목이 An Example of Glocalization, the Korean Blockbuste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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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샀는데 그래서 그리고 그 이탈리아에서 졸업할 때 논문 discussion 해야 되잖아.
음,
그래서 <laughs> discussion 해서 교수님이 <laughs> 해줬던 말이 사실은 여기 마르타 씨는 이 썼던 주제에 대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안 계시니까 저희가 이 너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 되게 잘 서셨다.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어쨌든 100점 받았어.
어, 와, 근데 확실히 약간 아마 그 당시에 한국 영화에 대한 약간 지식도 없고 지금은 아마 그 사람들은 막 갑자기 막 강의하러 오라고 연락할지도 몰라요.
<laughs> 근데 교수님이 음, 맞아요. 뭐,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야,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에서 이탈리아에서 이제 그 아시아 영화상 생겼어요.
응, 응, 응. 아,
와,
그리고 그 약간 like 뭐라 해야지?
음,
과목인데 뭐 아시아 영화인데 약간 주목 드는 거 한국 영화.
음,
그래서 제가 아마 이제 몇 년 됐지?
음,
8년 정도 되는데 그때까지 없었는데 이제 생겼어요.
음, 음, 음.
누구보다 빨리
<laughs>
아,
빨리 한국에 관심을 가진
아, 예.
맞아. 근데 완전 공감해요.
사람으로서.
저도 이제 독일에서 신문방송학과 영화 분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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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과 나왔는데 저는 원래 김기덕 감독님 되게 좋아해서 학교 때 이제 그런 논문을 많이 쓰다가 졸업 논문은 또 김기덕 감독님에 대해서 쓰고 싶었는데 교수님이 아, 나는 나중에 한국에서 활동하고 싶으면 조금 다른 감독 한번 써봐.
와,
그래서
음,
음,
임권택 감독님에 대해서 썼는데 그때 사람들 한국학과이랑 이제 그 신문방송학과 안에 한국 영화를 잘 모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아, 지금은 너무 잘 알려져 있으니까 되게 자랑스러울 때가 있어요.
맞아요.
난
맞아요.
음.
미리 알고 있었다.
<laughs> 그렇죠.
맞아요.
언젠가 그럴 줄 알았어.
진짜로 그런 세대가 왔습니다.
음, 음.
야.
이탈리아에서 이제 이론, 분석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여기 와서 아, 난 한번 직접 만들어야겠다.
음, 네.
블록버스터 찍고 싶었어요?
아니요. 저도 안나랑 사실은 한국 영화에 대한 처음 살았던 감독이 김기덕이었고, 저 개인적으로 그냥, 대중적인 영화보다 예술적인 영화 좋아하긴 한데, 뭐 그거, 그 논문 그렇게만 알 수 있었으니까 그러는데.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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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 사실은 뭐 어렸을 때부터 감독이 되고 싶었는데, 뭐 이탈리아에서 그런 좋은 아카데미 딱 하나만 있고, 어쨌든 뭐 그때 너무 어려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바로 저기 뭐 아카데미 하고 싶지 않아서 이런 공부하다가 뭐 한국에서 뭐 영화 찍어보자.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사실은 그 대학교 다녔을 때 저희 피렌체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희 고향에서 그 한국 영화제 하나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영화제에서 인턴십 하게 되는데 그때 호스트로 계셨던 감독님이 중에 존줄리 감독님 계셨어요. 저희 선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그 여자 감독님인데 그때 그 영화제에서 봤던 영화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영화는 그 감독의 동이야라는 영화였어요.
음. 음. 아, 뭔지 알아요. 아, 아.
그래서 그 감독님이 그때 계셨는데 인터뷰할 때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졸업했고 졸업 작품으로 이 영화 만들게 됐는데 그때 저희 학교에서 이장동 감독님 계셨어요.
음. 음. 음.
이제 <laughs> 그래서 응, 그 시나리오 강의하셨는데 그래서 저 이전동 너무 리스펙한 감독이라서 무조건 한예종 가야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그 전줄리 감독님 통해서 한국예술종합학교에 대해서 알게 돼서 무조건 그 학교를 다녀야겠다 해서 결국에는 뭐 <laughs> 하게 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수업을 강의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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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학은 어려웠어요? 음. 음.
입학은
다른 과니까 <laughs> 궁금하네요.
입학은 사실은 제일 힘들었던 게 외국인이라서 서류 준비 진짜 어려웠어요.
음. 음.
왜냐하면 외국인이라면 그 대학교 졸업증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미들, 초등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이거 모든 뭔가 이탈리아에서 그 서류가 여기 인지는 안 돼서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어떤 오피스 이런 사무실 가서 더 스탬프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아가씨 오늘 이거 안 돼요.
음.
왜요? 뭐 <laughs> 눈물이 났어요. 근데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진짜 뭐 여기저기 다녔는데 그래서 그 서류 준비 진짜 오래 길었고 어려웠고 그다음에 뭐 그 시험도 조금 어려웠는데 하게 됐죠.
맞아. 음. 음. 근데 서류는 그런 거 진짜 공감할 수 있는 게 대학원인데 저도 이제 같은 한예종 이제 연기과 다녔는데 한예종 거기 입학 사무실에서 저를 알아요. 제가 오면 휴지를 꺼내요. <laughs> 왜냐면 전 진짜 눈물이 많은 친구인데 가면 뭐 이런 것도 안 되고 그 당시 제가 한국에 있었으니까 제 부모님 이런 거 다 준비를 해야 했었어요.
맞아요. 음,
근데 초등학교 점수도 안 나왔는데 대학교 이런 졸업증 다 있는데 굳이 왜 초등학교 같이 필요하냐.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 조금 바꿔야 하지 않을까. 왜냐면 한국 친구들 입학할 때 그런 거 필요 없는데 굳이 왜 이제 우리는 유럽 같은 경우는 대학원같이 대학교까지 나왔으면 당연히 초등학교 나왔지 않았을까?
맞아요. 음, 음, 당연히, 당연히.
시스템도 너무 다르고 우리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한 학교니까 그럼 그것 더 어렵고 그래서 그런 거 앞으로 조금 바꿔야 하지 않을까?
아,
이제 근데 외국인들 많아지지 않았어요, 학교에서도.
맞아요. 맞아요.
마르타는 처음에 입학했을 때 외국인들 많았어요?
저도 한나처럼 그 한나 제가 알기로는 한나 우리 학교 첫 네, 제가 그 우리 전체 학교 아니지만 우리 그 과에서 그 전문사 그 대학원에서 그 과에서 저도 처음 한국인이었어요.
어, 과. 음, 음,
그래서 한국인 외국인 한 명도 없었지.
음. 아. 그러면 영화를 만들면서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세계관이 있잖아요. 어차피 우리 다른 나라 영화 보면 한국 영화 보면서 공감하게 되는 약간 그런 것도 많은데 직접 이제 학교에서 실기 수업이 많잖아요. 같이 영화를 만들 때 아, 우리가 문화 차이가 있다.
음.
같이 이제 그 다른 연출과 다니는 친구들이랑 작업할 때 그런 거 많이 느껴졌어요.
제가 사실 아까 말한 대로 이탈리아에서 그런 연장 교양 없어서 잘 모르지만 느꼈던 점이 제가 근데 예를 들면 저 그 졸업 작품 만들었을 때 제가 이탈리아 친구 되게 잘하는 DOP 이 촬영 감독이 이탈리아 친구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가 몇 년 전에 한국에 와서 한국 너무 아름답고 너무 영화적이라서 같이 영화 한번 찍자.
음, 음,
그래서 졸업 작품 때 그 친구 와봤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친구랑 팀도 이탈리아 팀 왔는데 그 친구들이 조금 더 약간 재밌게 뭔가 약간 like <laughs> 뭔가 예 뭔가 like you know 뭐 이거 아마 이탈리아 문화라서 그러는데 그 뭐가 약간 조금 더 like 혼란스럽게 enjoy.
음, 음. Enjoy. <laughs>
근데 Korean very serious.
음,
예를 들면 걔들이 재밌겼던 거 창피 빼는 시간 있잖아요.
음,
그들이 그 친구들도 이탈리아에서 영화 학교 다니는데 걔들이 창피 뺄 때 음악 듣는데 음악 들으면서 뭔가 놀면서 <laughs> 우리 학교에서 좀 <laughs> 그래서
음, 어,
그렇구나.
약간 이런 차이점이 조금 있고 근데 화전이 뭐 그거 영화에 대한 신기하는 게 약간 세계적인 universal language 그래서 만드는 방식도 어디에서나 똑같아서 예를 들면 그 친구도 저 한국 촬영 감독이랑 같이 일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뭐 서로는 알 수 없어도 뭔가 초면에 대한 카메라에 대한 다 하니까 서로 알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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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laughs> 서로 같은 언어 몰라도 그래서 그거 신기해서.
음, 음,
근데 힘들게 좀 그렇게 입학도 하고 배우게 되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공부하면서 한국에 실제로 와서 공부하면서 뭔가 역시 생각한 거랑 다르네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솔직히 제일 아쉽던 점이 제가 진짜 아시아, 뭐 한국, 아시아 영화에 대한 더 공부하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 우리 학교에서 헐리우드 영화만 <laughs> 봤어요.
음.
저 3년 동안 그냥 아마 한국 영화들이 그냥 기생충? 기생충 세 번, 네 번이나 봤는데 그거 분석하고 근데 다른 영화들이 분석했던 영화들이 다 미국 영화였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그거 약간 아쉽다? 그리고 한국 영화상 과목이 하나도 없었어.
음. 음.
제가 진짜 그거 너무 관심이 있어서 우리 학교 그 이론과 수업 하나 신청해서 수업 들었는데 이론과 어렵잖아.
음. 음. 음.
제가 그러니까 졸업장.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수업 때 뭐 제 한국인 동기들이 같이 이 서류 뭐 이 너무 어려운데 선생님 제가 알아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음.
<laughs> 한국인 같이 그 말이에요.
음.
제가 그래서 너무 어려워서 근데 그래도 조금 그 수업 때문에 통해서 조금 더 배우긴 배웠는데 예, 우리 과 수업 아니라 이론과 가서 해야겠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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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좀 아쉽네요. 한국 영화도 너무 잘 나가고 있는데 이런 거 조금 자기 거 배워야 한다는
음, 음,
음,
그런 방식으로 조금 바꿔야 하지 않을까라는
맞아요.
그렇죠.
생각도 들어요.
네.
항상 약간 바깥으로만 바라보는 이제 해외 영화들 되게 칭찬하고 요즘 한국 영화도 잘하니까 원래도 잘했지만 맞아.
음, 음, 맞아. 네. 다양하게 좀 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음. 근데 궁금한 거 이제 아까 졸업 작품 찍었다고 하는데 졸업 작품 어떤 작품이었는지 한번 조금 소개할 수 있어요?
음, 와.
어떤 주제인지 갑자기 궁금해졌네요.
네.
<laughs>
<laughs> 그거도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사랑 이야기.
아,
그냥 그 젊은 커플들이 그 뭐라지? 그 시놉시스 간단하게 말하면 하룻밤 동안 커플 세 가지 따라가는데 첫 번째 커플이 그들이 처음 만날 때, 두 번째 커플들이 약간 그들이 중간 뭔가 약간 오래 사귀었고 약간 갈등이나 이런 어려운 점이 생길 때, 그 다음에 마지막 커플들이 그들이 이별판, like 이별해야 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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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세 커플인데 뭔가 한 이야기처럼 봐야 되는 영화.
아,
그래서 약간 like love, 뭔가 모든 사랑 이야기 약간 비슷하다, 뭔가
음. Circle.
음.
모든 사랑 이야기 약간 공통점 있다 이런 거 말하고 싶어서.
음, 음, 음,
음.
그래서 네.
아, 진짜 궁금하네요.
음. 그럼 영화제 같은 데서도 한번 출품했어요?
네.
이거 이제 배급사 찾아서 배급사 컴퍼니가 지금 하고 있는데 뭐 물론 항상 꿈이 조금 더 큰 영화제 가고 싶어서 근데 이런 약간 International Film Festival에서 보통 규칙 있잖아요.
음, 음,
그 다른 데에서 이미 개봉했으면 못 가니까 일단 이번 년에 뭐 조금 더 큰 영화제 그래서 칸 신청했는데 떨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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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이제는 그리고 뭐 베니스 시간 때문에 못 갔고 예, 그래서 베를린 한번
음. 베를린?
음.
뭐 10월에 신청해보고 되면 <laughs> 좋고
음, 음. <laughs> 우리 다 같이.
네.
<laughs>
<laughs>
아니면 뭐 그냥 그거도 아쉬운 점 많죠.
음, 음.
음.
감독으로 되게 아쉬운 점이 많죠. <laughs>
음.
그러면 영화를 만들고 지금도 다음 프로젝트 지금 기획하고 있는 거 있어요?
음.
그리고 계속 한국에서 활동하고 싶은지 그런 것도 궁금하네요.
저 항상 꿈꿨던 것은 한국에서 드라마 찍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그 스킨스 아세요?
음.
스킨스 그 영국 드라마인데 아마 이제 10년 되나 아니면 Euphoria? Euphoria? You know Euphoria?
아,
약간 그런 10대, 근데 한국에서 10대 아니라 대학교 친구들이 뭔가 느끼는 뭔가 문제점?
음, 음, 음,
약간 사람 뭔가 그래서 그거 트리트먼트 썼고 조금 아직 developing 많이 필요하지만 뭐 그거 찍을 수 있으면 진짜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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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드라마인데 그 보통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드라마 아니라 조금 약간 다른 주제, 다른 인물, 다른 yes 그것만 하고 진짜 하고 싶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제 한국에 산지 오래돼가지고 사실은 올해 10월에 이탈리아로
음,
음.
가기로 했어요. 한국이랑 서울은 특히 서울 이렇게 대도시라서 되게 아름답고 재밌는데 그만큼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음.
음,
음.
그리고 한국에 뭔가 아니 그 한국에서 pressure 많이 느껴요.
음.
음.
뭔가 잘 나와야 부담이 있어요.
부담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약간 이제 그거에 대한 조금 예, 피곤해져서 <laughs>
<laughs>
음.
약간
음.
음,
조금 이제 다시 집 고향에 가서 쉬고 아,
음, 음.
음.
그런 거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20대 한국에서 살기 좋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음,
음.
많고 뭔가 다양한 친구들도 만나고 언어를 배우면서 이런 약간 그 피곤한 마음이 잘 없는데 점점 오래되면서 특히 이제 그런 뭐 부담이나 경쟁, 이제 내가 잘해야 한다는 그 압박감이 너무
음. 음.
맞아.
크니까 아, 차라리 조금 잠깐 마음을 쉬려고 다시 고향으로 잠깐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아예 고향에서 이제 활동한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미호는 어때요?
음. 음. 음.
여기 산지 이제 오래 우리보다 오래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반대로 여기 있는 게 지금 변해져서 <laughs> 네, 일본에 가면 일본에서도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약간 비슷비슷한 압박감이 있어요.
<laughs> 아, 음, 음,
네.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게 특히 예술을 하는 게 한국에서는 좀 편해요.
음, 음,
음,
편하긴 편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일본에서보다는 저는 한국에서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겠다라고 하는
음.
음,
네, 그거 맞아.
마음인데요.
한국에서 한국 좋은 점이 진짜 여기 뭐 하고 싶으면 아이디어나 생기면 그
음.
음,
아이디어 개발하는 거 되게 쉬워요.
음,
뭔가 물론 조금 돈 있어야 되지만 근데 뭔가 진짜 하고 싶으면 여기 사람들이 많고 뭔가 그 뭐라 해야지 시설이 너무 잘 돼서 뭔가 하고 싶으면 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냥
음,
음.
다른 나라 가면 뭐 예를 들면 like 간단한 건데 뭐 rental shop, 카메라 rental shop 24 hours 뭔가 진짜 쉽게 빨리 모든 거 해결할 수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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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다른 나라에서 이만큼 쉽지 않아요.
맞아요.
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네, 그 한국에 힘들게 살고 열심히 영화도 찍고 그렇게 하다가 보람은 이 보람은 하나는 있다라고 하는 게 있으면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음. 뭐 제가 무엇보다 한국 사람 통해서 한국 문화 통해서 진짜 사고방식 바꾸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처음 왔을 때랑 지금 오래 살았던 마르타랑 차이점 되게 크고 여기 배웠던 것은 너무 많고 뭐 다른 나라에서 배울 수 있는 거 아니고 무엇보다 뭐 진짜 아시아 뭐 한국 문화 통해서 약간 세상이 넓어졌고
음,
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살지, 어떤 가치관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 보고 느끼고 지금은 뭔가 누구한테 추천하는 개념이에요.
음,
뭔가 해외 갈 수 있으면 가세요.
음.
멀리 가세요. 더
아,
어.
멀리 가면 더 좋아.
그렇구나요. 아, 감사합니다.
음.
정말 그래요.
<laughs>
그, 한 번이라도 다른 나라에 가서 살면은 정말 세상을 보는 시선이 많이 바뀌고 지금까지 자기를 정말 잘, 네, 알게 되고 그렇죠.
음. 음. 음.
네. 우리가 그런 이주민입니다. 특별한 이야기를 오늘 많이 해주셨습니다.
음.
네, 아쉽게도 시간이 다 됐네요.
음.
네, 또 다음에 네, 좋은 예술가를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서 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